자, 혹시 지금 대한민국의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아마 아주 중요한 질문 앞에 서 계실 겁니다. 와, 이게 무려 연간 9.4억 원의 수익이 걸린 선택이거든요. 오늘 바로 그 선택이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우리 모두가 꿈꾸는 미래, 딱 이런 모습 아닐까요? 태양광, 풍력 같은 청정 에너지가 우리 도시를 깨끗하게 밝히는 세상. 정말 멋지죠? 그런데요, 이 아름다운 비전 뒤에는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그림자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아주 큰 아이러니가 생기는 거죠. 청정에너지의 가장 큰 축복이 뭐겠어요? 바로 자연의 힘이잖아요. 그런데 바로 그게 어쩔 땐 국가 전력망 전체를 뒤흔드는 가장 큰 골칫거리가 되기도 한다는 겁니다.
아니, 그럼 도대체 뭐가 문제라는 걸까요? 그리고 정부는 왜 새로운 정책 카드를 꺼내든 걸까요? 자, 첫 번째 섹션에서 그 숨겨진 문제의 핵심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전력시장 규칙은요, 진짜 너무 간단했어요. 그냥 많이 만들수록 많이 번다. 이게 다였습니다. 마치 오케스트라 단원한테 너 다른 악기 신경 쓰지 말고 네 소리만 무조건 제일 크게 내. 그럼 돈 더 줄게. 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전체적인 조화, 그러니까 전력망의 안정성 같은 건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그런 구조였던 겁니다.
자, 바로 이 그림이 모든 변화의 핵심을 딱 보여줍니다. 왼쪽을 보세요. 이게 현재 시장, 그냥 생산된 전기 양, 그러니까 킬로와트시만 따지는 거죠. 그런데 오른쪽, 미래 시장은 완전히 다릅니다. 에너지 생산은 기본이고요. 여기에 제어라는 능력이 새로 추가됐어요. 이 제어라는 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전력망이 좀 불안정할 때 중앙관제탑에서 어이, 지금 발전 좀 줄여주세요. 또는 좀 더 늘려주세요. 하고 지시하면 그걸 따를 수 있는 능력이에요. 이제 바로 이 조절 능력에도 돈을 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딱 꺼내든 카드가 뭐냐? 바로 준중앙급 전제도라는 겁니다. 와, 이름 한번 어렵죠? 근데 내용은 아주 간단해요. 이제 신재생 에너지 발전소도 더 이상 혼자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마치 공항 관제탑 지시를 따르는 비행기처럼 중앙의 지시를 잘 따르는 팀 플레이어가 되어야 한다. 그리고 그 역할에 대해 제대로 보상해 주겠다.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요, 사실 이번 정책은 시작에 불과해요. 정부가 그리고 있는 훨씬 더 큰 그림, 미래 전력망 로드맵의 첫 단추일 뿐이라는 거죠. 자, 그럼 대한민국의 전력망이 앞으로 어떻게 3단계에 걸쳐서 진화하게 될지 그 큰 그림을 한번 같이 보시죠.
이 로드맵을 보면 미래가 그냥 한눈에 싹 들어오죠. 자, 1단계. 이건 그냥 발전량을 예측만 하던 어떻게 보면 좀 수동적이었던 과거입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2단계가 여기에 제어 능력을 더하는 준중앙 급전제도인 거고요. 하지만 진짜 최종 목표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3단계. 발전 사업자들이 직접 우리 전기 이 가격에 팔게요 하고 가격을 써내면서 경쟁하는 입찰 시장입니다. 이건 뭐 전통적인 발전소들이랑 완전히 똑같은 운동장에서 뛰게 되는 완전한 시장 통합을 의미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발전 사업자들은 도대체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정부가요, 그 답을 아주 명확하고 강력한 숫자로 제시합니다. 바로 돈이죠.
네, 바로 이 숫자입니다. 9억 4천만 원. 이게 바로 지금 발전 사업자들 앞에 놓인 선택의 경제적 가치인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막연한 숫자가 아니에요. 정부가 100메가와트급 태양광 발전소를 기준으로 시뮬레이션을 직접 돌려서 계산해 본 거예요. 그랬더니 연간 이만큼의 추가 수익이 기대된다 하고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 새로운 제도에 참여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아주 명확한 당근인 셈입니다.
아니, 그러면 이 9억 4천만 원이라는 돈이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이 표를 보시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참여하는 사업자는요, 기존에 벌던 수익에 더해서 용량요금이라는 걸 새로 받게 돼요. 이게 뭐냐면 전기를 실제로 생산해서 받는 돈이 아니고요. 우리는 언제든 지시가 내려오면 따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준비된 상태에 대한 대가로 받는 일종의 대기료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참여하지 않는 사업자는 이 돈을 단 1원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죠.
하지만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겠죠. 이 어마어마한 수익을 얻으려면 그에 상응하는 비용과 책임도 따라옵니다. 자, 이제 동전의 뒷면을 한번 볼까요?
핵심은 바로 이 저울이에요. 한쪽에는 9.4억 원이라는 정말 달콤한 보상이 있지만 반대쪽에는 만만치 않은 무게의 추가 올라갑니다. 바로 막대한 설비 투자와 24시간 내내 긴장해야 하는 새로운 운영 책임이죠. 이건 그냥 해볼까 하는 수준의 선택이 아니라 정말 사업의 운명을 건 전략적인 결단에 가까운 겁니다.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하느냐. 이제 발전소는요, 전력거래소에서 갑자기 지시가 내려오면 1분 안에 바로 반응해야 합니다. 이걸 하려면 당연히 비싼 설비 새로 깔아야 하고요. 24시간 대기하면서 지시를 받을 전담 인력이랑 전용 전화도 있어야 해요. 심지어 지시 이행률은 94% 이상 무조건 지켜야 합니다. 어떻게 보면요, 지금까지의 목표, 그러니까 무조건 최대한 많이 발전하자, 이걸 아예 버리고 무조건 지시를 잘 따르자로 회사의 운영 철학 자체를 뜯어 고쳐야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한번 보죠. 이 모든 변화가 의미하는 더 큰 그림은 과연 뭘까요? 대한민국의 에너지 미래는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는 걸까요?
이 변화를 정말 기가 막히게 설명하는 비유가 하나 있어요. 지금까지의 신재생에너지는 그냥 날씨 좋을 때, 자기가 원할 때 연주하던 거리의 악사 같았어요. 하지만 이제는요, 전력망이라는 거대한 지휘자의 지휘봉에 맞춰서 함께 연주하는 하나의 교향악단, 즉 오케스트라의 정식 단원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이 그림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과거에는 그냥 상상 속에나 있던 저 오른쪽의 미래 시장이 이제는 참여자와 비참여자의 수익을 가르는 냉혹한 현실이 된 거죠. 이제 제어와 안정에 기여하지 못하는 발전소는 마치 오케스트라에서 혼자 바른음을 내는 연주자처럼 결국 시장에서 도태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가 오고 있는 겁니다.
결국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국가의 전력망은 이미 다음 시대로의 진화를 시작했습니다. 과연 우리의 신재생 에너지 사업자들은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에 함께 올라탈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앞으로 그들이 내리는 선택 하나하나가 모여서 대한민국의 에너지 미래 지도를 완전히 새로 그리게 될 겁니다.